안녕하세요. 자, 팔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혹시 간 팔 단전을 참 오랜만에 두는군요. 어, 상대분 성적이 좋, 좋네요. 육 승 삼 패. 자, 부추가 한번 뻗어보겠습니다. 이걸 젖힌 다음에 이거 끊어봐서 한번 싸워볼까요? <clears throat> 왠지 이거 끊는 거는 예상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전투죠. 오, 단수? 어? 어, 그게 됩니까? 이거를 젖히면은, 이걸 젖히면은, 뭐야? 아, 설마 여길 젖힐 때 이걸 빠집니까?
마지막입니다.
살벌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마지막 초읽기. 자, 그러면은 하나 끊어두고 젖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는 빠지지 못하겠죠. 자, 하나 나가두고 젖혀서. <clears throat> 야, 이거 바둑이 시작부터 이럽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늘어서 막으면 일단 이어주고, 여기 약간 뒷맛이 좀 있으니까요.
마지막입니다.
장문을 씌워올 수도 있는데, 어? 야, 그렇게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빡빡하게 두네. 일단 밀어. 요 치중 가는 맛이 있긴 있는데, 치중 오면은 여기를 이제 주겠다는 뜻이죠. 저도. 어, 자, 일단 살고, 뭔가 이상하지만, 아, 이것까지 <laughs> 확실하게. 이분이 확실한 거 좋아하시네. 자, 이거 안 늘어? 어,
하나,
일단은 하나 끊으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고 밀면은 어떻게 둘까요? 자, 일단 치고 밀어보겠습니다. 초반부터 치열한 난타전.
하나, 둘,
자, 다음에 이제 끊어가는, 끊고 이렇게 회돌이 치는 수가 있습니까, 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야, 확실하게 해두네, 이분. 확실한 걸 좋아하는 분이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살아놓고. 내키지는 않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붙여서 탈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바둑 재밌네요.
둘, 셋, 넷, 다섯.
<laughs> 정신은 없는데. 아, 역시 바둑은, 여러분, 바둑은 이렇게 둬야죠. 일단 뭐 뭐가 뭔지 모를, 모르는 그런 모습처럼 둬야지 또 스릴감 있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자, 붙였어. 일단 젖혀. 단수 치겠다는 얘기인가? 어떻게 두겠다는 거죠? 단수 치면 이 한 점을 버리면 되니까. 저도 아예 모조리 그냥 살릴 수 있는 거는 다 살리는 척으로.
둘, 셋, 넷.
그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거는 뭐죠? 일단 치고 이어서.
하나,
여기 한 점 끊는 게 급소긴 한데, 일단 여기를 밀면서 저도 둘 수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공중전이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뛰었고, 일단 여기를 젖히고 느는, 느는 자세가 괜찮거든요.
하나, 둘,
그러면 일단 여기는 한 칸 뛰고,
하나,
여기 잡고 싶기도 하다. 오, 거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를 둡니까? 자, 일단 붙여서 기대기전법으로 <clears throat> 늘고 뛰면은 아, 거기를 뛴다. 자, 일단 한 칸 뛰고 이제 쌍립을 쓰면 여기까지 빠져서, 빠지면 여기를 또 밀어옵니까? 아니면 날일자? 여기 날일자를 너무 가고 싶긴 한데 여길 한 방 당하면 좀 아프죠.
하나, 둘, 셋,
일단 날일자 가서.
하나, 둘,
자, 하변 살았냐? 일단 물어봅니다. 뭔가 찝찝하게 만들어 놓는 거죠. 약간 겁을 주는 그런 형태를 만든 거고, 어, 이게 좋은 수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얍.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으면, 어, 못 막았네요. 어, 이, 이분도 아주 눈치가 구단이네.
하나,
<laughs> 자, 일단 들어갑니다. 아, 바둑이 아주 그냥 이분도 눈치가 구단이네요.
하나,
날일자 오겠죠? 날일자를 온다. 눈치가 구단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어떻게 놔야 되지? 삼, 삼을 두면 여기 밀리는 게 <clears throat> 좀 아픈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를 찌르고, 자, 아하, 끊고 약점을 보강을 시키겠다, 그런 뜻도 있고요. 만약에 이걸 잡아만 주면은 어, 그것은
하나, 하나, 둘, 셋, 넷,
밀고 잡는 게 선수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일단 놔야죠, 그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어떻게 놔야 됩니까? 당장 넘어가면 사활이 걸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그래서 일단 보강을 한 건데 이제는 제가 여기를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붙이게 되면 어 요거는 제가 <clears throat> 잘 풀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선수만 잡을 수 있으면 이거 한 점을 제압해서 제가 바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야, 끊는 수를 노리겠다. 오, 아주 그냥 상대분도 그래도 타이트하게 버텨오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럼 일단은 여기까지 아예 이어서 여차하면 좌변 같은 경우는 어? 어 뭐야? 그게 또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그게 됩니까? 어, 그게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뭐 백이 뭐 다 잡혔잖아요. 아, 힘으로 아주 그냥 역시 여러분 바프고 하면 또 힘 아닙니까?
하나,
아, 참. 이렇게 또 상대분을 어, 이거는 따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설마 뭐 이런 거 뭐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끼워 이은 다음에 수상전 하면은 어, 혹시 모르니까 그냥 지금 이것만 먹어도 제가 너무 좋죠. 이렇게 해서 수 늘려놓 이거 잡아놓으면 이거 먹을 시간이 지금 백이 없어요. 여기 잡히니까.
둘, 셋, 넷.
그렇지? 어, 상대분도 그래도 어디가 급한지 아는 거죠 지금. 자, 하지만 저는 이것까지 살려나갑니다. 좀비 근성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둑은 원래 좀비 근성으로 두는 것이. 응? 이건 뭐야? 이 단수가 선수인데? 흔들립니다. <laughs> 상대분이 지금 흔들리고 있죠.
하나,
그냥 한 점 먹으면 먹으면 뭐, 뭐 있습니까? 이거 두면 여기 설마 뭐 끊어서 오겠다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거는 말이 안 되는데? 여기 먼저 밀고 끊어 잡으면 뭐 요게 선수라 그래도 살아있는 돌 아닙니까 이거? 여기 밀어야 되는데 여기 제가 있기만 해도 이거 이게 선수잖아요? 여기 단수 치고 치중 가면 이게 오히려 잡히니까.
그럼 뭐 완전 끝난 거 아닌가? 이 살아있잖아 지금 이게. 살아있는 돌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의미 없죠 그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괜찮아.
둘, 셋, 넷.
설마 뭐 여길 먹여쳐서 잡으러 오는 그런 억지는 안 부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자, 이거 <laughs> 손 빼도 일단 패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패를 그냥 할까요? 그냥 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어마어마한 난타전이었네 진짜. 아, 참 바둑 재밌게 뒀네요. 아, 이거 여기서 이제 손 빼도 되죠. 어차피 이거 막으면 그때 이거 젖혀 이으면 되니까 지금은 여기 따는 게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따는 게 별로 크지 않군요. 자, 한 요 정도 가서 견제 겸 벌림. 야, 정말 제가 근래에 두었던 대국 중에 가장 조금 치열한 바둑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구단전도 치열하게 두는 바둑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 바둑이 가장 기억에 좀 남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상대도 그 최강으로 그냥 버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하나, 둘,
그러면은 일단은 압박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지금 이 판을 이기면 이게 구단으로 승단을 하는 것 같거든요. 구단을 승단을 해버리면 안 되는데, 그럼 아이디가 팔 단, 팔 단 아이디가 이제 없는데.
하나, 둘,
<laughs> 야, 그것까지 이것도 이제 넘어가겠다. 야, 이게 넘어가도 근데 낙이 없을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넘어가도 어차피 백의 수가 워낙 없으니까 지금은 승부가 난 것 같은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봤으니까 젖혀 있고요. 까면 늘 수도 있다. 맞아.
하나, 둘, 셋.
상대도 끝까지 버티는 거죠. 이게 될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그냥 찝기만 해도 바로 그냥 연단수가 들어간 촉촉수라서 일단 자체로 잡혀 있어요. 찝, 찝는 순간에 여기는. 자, 지금 다음 수 두고 제가 던지겠습니다. 지금 승단을 하면 안 되니까 여기 두면은 이제 상대가 던져야 되는데, 자, 이거 두고 제가 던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하고 제가 기권을 했는데 지금은 이미 승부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고 백이 지금 다 죽었어요. 이 우변이. 복귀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변 형태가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지금 백이 이게 다 옥집이거든요. 이게 뭐 엄청나게 늘어진 패도 아니고 만약에 이런 거 살리잖아. 그러면 그냥 단수 치고 조이면 이게 촉촉수라서 결국 얘네가 다 떨어집니다. 이어도 단수 쳐서 이을 수가 없죠. 때려 먹히니까. 그리고 뭐 여기 다른데 뭐 이런 데 놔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두게 되면 결국 다 촉촉수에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실전의 마지막 둔 이수로 이 전멸했다 이거죠. 한 집밖에 없죠. 이것도 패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승단판이 걸려있는 부분이라 그냥 돌을 거뒀고, 구단 아이디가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더 이상 구단을 올릴 필요가 없잖아요. 이럴 거면 그냥 친선으로 둘 걸 하는 후회도 좀 있지만, 어 그래도 이 좌변, 이 좌기에서부터 시작되는 전투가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게 두었던 바둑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